시키고, 그죠? 해맑은 악기 소리가 백로떼를 불러댄다. 나태한 나를 보고 죽비되어 두들기고 헛된 꿈 버리고 나면 푸르러진다고 말한다. 그렇죠? 우리가 그 죽비돼 갖고 나태한 나를 보고 죽비되어 두들기고, 어? 이제 우리가 그 대밭에 가면은 대숲 소리가 많이 납니다. 서걱서걱하게, 그죠? 그 해맑은 악기 소리, 그걸 악기 소리를 표현했다, 그죠? 해맑은 악기 소리가 백로떼를 불러댄다. 밤 되면 백로떼 오지요, 그죠? 대화강에. 나태한 나를 보고 죽비되어 두들기고, 여기서 나태한 나를 보고 죽비되어 두들긴다는 것은 실데없는 꿈 꾼다고, 실데없는 꿈, 어? 대도 안 꿈 꾸지 마라, 이 말이에요. 어? 헛된 꿈 버리고 나면은 푸르러진다고 말한다. 그걸 버려야만 이제 푸르러.